안녕하십니까, 마이웨이중고차 이부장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뒤에 보이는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 엘피아이 차량 가지고 왔고요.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필에 나온 것처럼 요 해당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엘피아이 차량이고요. 어, 프리미엄 블랙 등급, 프리미엄 블랙 등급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디 또한 블랙 바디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 년형 이천십 년식, 그리고 키로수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가량 운행된 차량이고요. 연에 만에서 만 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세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는, 미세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는 관리가 좀 되면서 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상이나 안에 실내 부분이나 소소한 좀 튜닝을 하면서 운행을 해왔던 차량인데, 그거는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보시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삼성 마크는 갖다 버렸어요. 삼성 마크는 갖다 버렸고, 뭐 이렇게 방패 모양으로 이쁜 엠블럼, 뭐 이쁘다 안 이쁘다는 뭐 개인 취향이겠지만 요 이쁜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아쉽지만 이제 연식의 세월을 이기지 못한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에 양쪽 다 백화 현상이 조금씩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구매하시게 되면 복원을 좀 하시길 권장드리고요. 복원하는 건 한쪽 당 이삼만 원 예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가 제가 알기로는 제논라이트 들어가요. 노란빛 나오는 거 들어가는데 지금 다 하얀색으로 나오죠. 엘이디, 하얀 엘이디 장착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사제로 마찬가지로 안개등도 제가 알기로 할로겐 노란빛 들어간, 호박빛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 양쪽 모두 지금 네 기퉁이가 다 하얀빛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당연히 휠조차도 기본적인 건 싫다, 사제 휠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인치가 십구 인치, 십구 인치 들어가 있는 사제 휠 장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뭐가 좀 붙어 있어요. 근데 이런 스티커 같은 거는 비기 싫으면 떼시는 거는 금방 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옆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마찬가지로 뒤에도 사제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렇게 튜닝해서 타는 차량들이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 차량을 좀 꾸미면서 타시는 분들은 차량 관리가 어마어마해요. 내 차에 문콕 하나, 뭐 기스 하나 났다. 그럼 저는 차 타고 내릴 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어쩌다 이렇게 지나가다 우연히 발견하고 하는데, 요 정도 튜닝을 해서 타시는 분들은 이거는 어 문콕 하나만 생겨도 바로 잡아내는 뭐 그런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대로등 보이시나요? 요것도 순정 대로등 아니고요. 순정 테일 램프 전혀 아니고, 이때 이제 그 구형 S클래스 대로등이라고 해서 구형 S클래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출고가 됐었어요. 근데 그거를 조금 따라한 테일 램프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지금 보시게 되면 배기가 두 개, 두 개, 두 개에서 총 네 개, 듀얼 머플러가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이게 그냥 팁만 달아놓는 경우가 있어요. 연기 안 나오게. 근데 확인해 봤는데 밑에 진짜 배기 연결해 가지고 이거는 진짜 찐 듀얼 머플러가 맞습니다. 그래서 뭐 튜닝 하시는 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그런 상태고요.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삼성 마크 갖다 버렸고요. 방패 모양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스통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가스통 마개 지저분하지 않아 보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수납 공간은 요 정도, 요 정도여도 뭐 너끈히 사용할 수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게 되면 뭐 측면부에 지금 뭐 기스라든가 뭐 이런 거는 딱히 보이는 건 없고요. 휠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잘 모르지만 여기 차체보다 조금 더 튀어나오게 해서 장착하는 뭐 휠을 뭐라고 하던데, 아무튼 그거 달려 있고, 휠도 그냥 봤을 때 싸 보이진 않아요. 조금 비싸 보입니다. 그래서 튜닝 하시는 분들은 뭐 감안하고, 아 저거 무슨 휠인데 모르네, 뭐 이렇게 해서 좀 감안하고 <laughs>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바퀴 둘러봤는데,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지만 엔진 쪽이 관리가 잘 돼서 누유가 지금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라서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순정 차량만 너무 리뷰를 하는 것 같아서 요런 세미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와 봤고요. 어, 인기가 많을지 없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차 상태 하나만큼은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먼저 여기 계기판 먼저 보여주시면 계기판 키로수 십만 팔천삼백구십육 들어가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오토 라이트, 오토 라이트 체결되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채택되어서 사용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쪽 오게 되면 특이하죠? 닛산 로고가 들어가 있는 핸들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요것도 이제 튜닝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크락션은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키가 얘는 이제 돌려서 거는, 돌려서 거는 시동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내비는 지금 순정 내비는 아니고요. 아이나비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준수하죠. 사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당연히 튜닝카에는 순정 오디오는 싫다, 당연히 싸제 오디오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 소니, 순, 소니 사, 싸제 오디오 되어 있고요. 리모컨도 이렇게 같이 보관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멀티 시거잭 당연히 여기 추가로 장착해 놨고요. 보시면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조정 가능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지금 현재 두 군데 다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어우, 책자가 보관되어 있네요. 이 책자가 여러분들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보통 신차를 구매하든 중고차를 구매하든 이제 여기 수납 공간을 많이 쓰려면 저 공간 많이 차지하는 저 책자를 집에 보관하거나 갖다 버리거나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저 책자가 보관이 돼 있다는 건 그만큼 이제 차량에 애정이 있고 저런 거를 잘 보관하고 있다가 판매할 때 한 번에 싹 해서, 그러니까 새 물건 사면 보통 박스 포장을, 저 같은 경우에 박스를 다 찢어서 포장을 뜯는데 간혹 그런 사람들 있죠. 박스 상할까 살살살 열어갖고 박스 잘 보관하고 있다, 그 중고로 팔 때 박스까지 같이 파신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아 맞다, 제일 중요한 요 선루프, 순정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열림과 닫힘, 틸트 기능까지 레일에 이상 없고 잡소리 없고 아주 작동 잘 되는 거 보셨을 겁니다. 어, 옵션은 일단 요 정도 말씀드리면 다 설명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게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는 옵션이 크게 없어요. 그래서 따로 언급드리진 않을 거고요. 이 차의 장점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성비, 에스엠 파이브가 삼성차가 대체로 연비 쪽에서 조금 딸려요. 근데 연비 쪽에서 딸리는 그 연비를 엘피지 가성비로 덮어버릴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 엘피지 차량이라는 점 감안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언급드리지 않았지만 이 차량 아까도 이제 제가 튜닝 잘 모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차량 튜닝하는 분들 사이에서 용어로 브이아이피 튜닝이라고 해서 일명 이제 튜닝의 끝판왕이 브이아이피 튜닝이래요. 그래서 이 차량은 브이아이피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순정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크게 관심 없으시겠지만 일단 튜닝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오늘 가지고 나와서 리뷰해봤고요. 제일 중요한 건 튜닝도 중요하고 뭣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엔진 상태인데, 엔진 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는, 미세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엔진 관리 정말 잘 된 차량이라는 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제가 계속 강조했죠. 엔진 좋다, 엔진 좋다, 엔진 좋다. 엔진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십일만 킬로 조금 안 되는 엔진 상태에 소리 들려드릴게요. 정말 정숙하고 엔진 진동 딱히 없고요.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다른 잡소리 일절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엔진룸 덮고 들려드리면 십 년 지나고 십 년 지났지만 십만 팔천, 적정 주행보다는 정말 많이 안 탄 연에 만 킬로 내지 만 천 킬로 정도밖에 운행이 안 된 차량이라 엔진 상태가 좋은 것도 있겠지만, 요거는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께서 관리를 안 하면 절대 이런 상태 유지할 수 없습니다. 세월이 십 년이면, 사람도 십 년이면 많이 늙는데 이 기계 부품이라고 노후가 안 올까요? 그래서 십 년이면 노후가 많이 왔을 건데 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다는 거에 정말 강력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 엘피아이 프리미엄 블랙 등급 차량 같이 봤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어요. 뭐 고객님들마다 느끼시는 그 차이점이 다 있으시겠지만 일단은 금액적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연식도 그렇고 이제 키로수도 그렇고 연에 만 킬로 정도 운행한 이천십 년식 이천십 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만 팔천가량 운행된 차량이고, 어, 무엇보다도 금액이 사백만 원도 안 되는 차량이에요. 근데 아마 튜닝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휠, 라이트 뭐 등등등등 등등 뭐 대여등부터 해갖고 이 모든 거 하면 아마 옵션값만 합쳐도 사백이 훌쩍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 모든 거 다 포함한 상태로 사백만 원도 안 되는 영상 보시고 오시게 되면 삼백팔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게 제가 봤을 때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 정도로 튜닝하고 꾸미고 타시는 분이시면 엔진이나 미션 상태는 뭐 굳이 따로 추가로 더 말씀드릴 필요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엠 파이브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린 모든 차량은 전국 탁송거래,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실 텐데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코로나 때문에라도 이제 차량을 구매하고 싶은데 단지에 방문하기가 꺼려진다, 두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비대면 탁송거래, 전국 탁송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영상에 나오는 모든 차량은 전액 할부 진행 가능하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대차 또는 폐차까지 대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저희 영상 속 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로 상담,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으로 마이웨이중고차 이부장이었습니다.